혹시 오늘 소변색 그냥 흘려보내셨나요? 사실 소변색만 봐도 몸이 보내는 긴급 건강 신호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30초 안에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소변색 5가지 알려드릴게요. 저장해두면 평생 도움됩니다. 1. 진한 노란색 심한 탈수 신호. 수분이 부족하면 소변이 짙어집니다. 커피, 짠 음식 많이 먹어도 바로 이렇게 변할 수 있어요. 물 한 잔이 가장 빠른 응급 처방입니다. 2. 갈색 콜라색 간신장 이상 가능성. 간에서 처리해야 할 찌꺼기가 충분히 걸러지지 않으면 소변이 어둡게 변합니다. 하루라도 미루지 말고 검사해야 하는 색입니다. 3. 붉은색 분홍빛 혈뇨 의심. 방광염, 결석, 전립선 문제. 심한 경우 특정 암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어요. 색이 선명하게 변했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4. 거품이 심하게 생기는 경우 단백뇨 위험. 평소보다 오래 많이 거품이 생기면 신장이 단백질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5. 녹색 청록색 약물 세균 반응 가능성. 특정 감염이나 약물 성분 때문에 나타납니다. 하루 이상 지속되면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소변은 몸이 보내는 가장 솔직한 건강 리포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색 중 하나라도 꾸준히 보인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당신의 건강은 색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와 저장 눌러두면 필요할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